안녕하세요. 1147회 로또 회귀 예상수입니다. 1146회 당첨 용지입니다. 1146회 회귀 예상수에서 6.5출하였고 회귀 예상수는 꾸준히 소액으로 조합하셔서 구매하시면 좋은 결과 있을 겁니다. 매번 당첨 번호가 나오는 게 아니므로 참고 자료로 활용하세요. 1147회 회귀 예상수 단번대 1번, 3번, 4번, 9번, 10번입니다. 10번대 예상수 11번, 20번입니다. 20번대 예상수 21번, 22번입니다. 30번대 예상수 33번, 35번, 37번, 38번입니다. 40번대 예상수 41번, 42번, 44번입니다. 1147회 뜨거운 수입니다. 1147회 차가운 수입니다. 1147회 10주 이상 미출수입니다. 로또 회차 통계로 분석한 영상입니다. 본 내용을 참고하여 구매하는 로또 당첨 결과에 대한 모든 책임은 본인입니다. 참고 자료로 활용하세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영상 시청 감사합니다.